안녕하세요. 엄마네 텃밭입니다. 오늘도 저희 농장에서는 대추나무 전지를 할 계획입니다. 대추나무 지난해에 이렇게 많이 컸네요. 대추나무 전지는 작년에 잘랐던 부위에서 나온 가지를 한 마디씩만 남겨놓고 다 잘라버릴 겁니다. 이렇게 한 마디씩만 남겨놓고 모두 자릅니다. 요거를 언제 자르느냐? 자르는 시기는 입춘이 오기 전에 자르는 게 좋다고 해요. 왜? 입춘이 오면은 이 나무들이 겨울잠에서 깰 때거든요. 겨울잠에서 깨고 입춘이 지나면서 뿌리가 알게 모르게 땅속에서 잠에서 깨어서 이제 조금씩 살아난다고 그래요. 겨울에 잠에서 잠에서 깨어나면은 얘들이 움직이니까 깨기 전에 미리 전지를 해두면은 더 좋겠죠. 그래서 이렇게 잠에서 깨기 전에 미리 이렇게 잘라줍니다. 대추나무 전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. 처음에 대추나무 모양을 잡기 위해서 좀 놔뒀다가 어느 정도 자랐을 때 한번 강전지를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는 이렇게 수확하기 좋은 높이로 자랐을 때 그 높이에서 더 자라지 못하도록 이렇게 손질하면은 대추 따기도 좋고 또 옆에 주변에 그늘도 별로 없, 안 지고 그래서 좋아요. 자, 대추나무 전지가 거의 다 돼가고 있네요.
자, 대추나무 전지 끝났습니다. 뭐 그냥 간단하죠. 대추나무 별거 아닙니다. 전지하는 거. 그렇지만 초보자들도 얼마든지 대추나무 모양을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갖고 이렇게 전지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춥고 바람도 불고 내일 모레 또 이 오십 년 된 대추나무 사십육 년 차인데요. 어, 그 대추나무 또 전지할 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